스트라방 백삼 또는 S탱크는 스웨덴의 주력 전차였습니다. 변하는 전투 환경에서 스웨덴은 타국 전차들과는 다른 혁신적인 전차가 필요했습니다. 스웨덴은 포탑 없는 전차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전차 개발에 뛰어듭니다. 상식을 뛰어넘은 극한 설계를 가진 S전차가 탄생하게 되는데, 당시 유럽 국가에서는 기동성이 빠른 전차가 유행이었습니다. 기동성이 빠르다는 것은 평야지대를 전제 조건으로 합니다. 반면 스웨덴은 평지보다 산악과 수풀지대가 많은 국가입니다. 낮은 차체와 포탑이 없는 스트라브 전차는 산악과 수풀지대에서 엄폐가 용이하고 방어에 특화되어 있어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스트라브 전차는 지휘관, 포수 및 조종수, 통신수 및 장전수로 세 명의 승무원이 탑승합니다. 주 무장은 백오 밀리미터 고경 엘 육십이 강선포가 탑재되고 장전 방식은 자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차 전면부는 대전차탄에 방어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차체는 앞과 뒤로 기울일 수 있고 차체는 낮고 위장에 용이합니다. 하지만 스트라브 전차의 치명적인 단점은 궤도가 빠지거나 엔진이 고장날 경우 속수무책으로 당할 가능성이 높고 지속적인 전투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당시 삼 세대 전차들의 개발이 한참 진행되었는데 삼 세대 전차의 가장 큰 특징은 전차가 이동 중에 사격할 수 있는 기동사격입니다. 스트라브 전차에게는 이동간 사격은 불가능한 수준이었고 대전차탄 이후에 등장하는 신형 포탄인 날개 안정 분리 철갑탄에는 장갑이 무용지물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스트라브 전차는 방어용으로는 제격이었지만 포탑이 없고 차체 회전으로만 조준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은 한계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스트라브 전차는 태생적으로 방어전을 목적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장애물과 수풀이 많은 스웨덴의 지형과 고리에 맞춰 개발되었다는 점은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방 백삼입니다. 아직 부품 연구를 다 못해서 날탄이 없습니다. 좀 펀치력이 약할 수 있어요. 앞에 철조망 형태로 되어 있는 건 이제 화학탄이나 이런 거 방어하기 위해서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Attention to the map.
장전 속도가 빠른 것이 특징인데 지금은 차체 조준 모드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는 방향으로 차체가 위치가 바뀝니다. 나무 때문에 안 보여서 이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쪽 라인 백업을 좀 해줄게요. 제가 축전차니까 포지션이 아, 조금만 뒤로 빠져주면 좋을 것 같은데. Nice. 뒤에 하나 더. Nice. 야, 컨커러 살았다. <laughs> 나 때문에. 아니 근데 호신에 그게 뭐야. 장전 속도가 빠르니까 확실히 화력, 화력 면에서는 진짜 이 차체 조준 모드가 약간 힘 때문인 건지 음, 부자연스러운 면이 있어서 약간 이제 다른 게임처럼 바로바로 돌아가면 좋을 텐데 약간 이렇게 끊기면서 돌아가는 게 좀 신경은 쓰입니다. 좀 밀리죠? 나올 겁니다 이제. 자리를 바꿔보겠습니다. 보통 차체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서 언덕 같은 데도 많이 가는 편입니다.
지금 오른쪽 라인이 많이 밀려서 우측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차체 조준 모드 끼고 지명타. 일단은 센츄리온이 우측으로 좀 밀고 들어가긴 하는데 적들이 라인을 좀 땡겼을 거예요. 밀려가지고. 자, 이긴 것 같습니다. 오케이, 막았죠. 한타. 지명타. 이게 스트라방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차체를 hull down을 완벽하게 하다 보니까 적의 탄을 거진 한 구십 퍼센트는 막더라고요.
Fienden skjuter indirekt eld i vår ruta.
핑 쪽에 하나 있고. 나이스. 오오오오오.